빙고맨 유튜브. 네, 안녕하세요. 빙고맨 MC입니다. 자, 오늘은 FC서울의 마지막 홈경기가 있는 날인데요. 자, 오늘은 1년 동안 고생한 저희 동료분들한테 좀 간단하게 선물을 드릴까 해서 준비를 했고요. 이거예요. 꿀비 젤리. 안녕하십니까. 선물입니다.
아이고, 예.
1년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laughs> 맛있게 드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빙고맨 유튜브 채널, 네, 후원을 받은 꿀비 젤리, 직접 꿀을 채취한 젤리인데요. 요거 선물로 고생하신 분들 드릴 거고요. 방금 경호팀 하나 드렸습니다. 선물이야. 우리 서울 팬 와도 돼?
아니요.
<laughs> 맛있게 먹어요. 1년 동안 또 응원해줘서 고마워요. 자, 이제 들어가 봅시다. 경기 관계자실. 젤리 선물이야. <laughs> 오늘 좀 고생한 우리 서울의 동료들한테. 자, 현봉이 젤리 하나 먹어. 꿀이 들어간 젤리야. <laughs> 아, 사실 우리 보이지 않는 곳에서 진짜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에요. 이분들 없으면 서울 경기 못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1년 동안 고생했어요.
감사합니다. 유튜브에 나오나요?
나오지? <laughs> 현봉, 이분들 우리 역할이 뭐야?
이분들이 제일 중요한 역할, 그라운드에서 이제 보이지 않는 곳에서, 그렇죠.
완전 안 보이잖아.
보이지 않는 곳에서 FC서울의 주역들.
그림자. <laughs> 그림자로. 1년 동안 고생했어요. 마지막 경기 화이팅! 화이팅! 서울 화이팅! 우리 현봉 씨 없으면 선수 교체가 안 됩니다. <laughs> 선수 교체 안 돼요.
아닙니다.
카메라 감독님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1년 동안. 선물입니다. 네. 아, 우리 감독님들 없으면 경기가 안 돌아갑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laughs> 1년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경섭이 형 선물입니다.
아, 이 귀한 걸 주십니까?
네. 꿀이 들어간 젤리입니다. 1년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거 먹고 해야지 봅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laughs> 아, 오늘 진짜 프론트인데, 진짜. 네.
<laughs> 옷이 똑같아.
아, 오늘 경기 시나리오를 받았습니다. 저기 뭐야, 경섭이 형 오늘 뭐 있어요? 네. 몰라요. <laughs> 이런 거 해주면 안 되는데 버릇 나빠지는데.
뭐야? 아니, 그러니까.
<laughs>
아니, 얼마나 했다고 이러고 있어.
아, 축하드립니다, 경섭이 형.
아유.
네. 아, 그래서 오늘 옷을 멋지게 입고 오셨군요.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저도 없었어가지고 두 분이 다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예.
아니, 별일 뭐 없었어요.
현봉이 이제 혼자, 야.
혼자.
마지막이 아니냐 이런.
은퇴식, 은퇴식이야.
제가 절대 아닙니다.
아니, 원래 잘 먹이고 이제.
절대 절대 아닙니다.
피디님, 1년 동안 수고했어요. <laughs> 에피소드
꿀비 젤리 맛있게 먹겠습니다.
주조.
Grape packing. 네.
우리 선수들 그 프로필이랑 다 만드시는 분 아니에요.
네. 아, 그라운드 패킹이구나. 국내산 천연 벌꿀이 들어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선물입니다.
한도 신기하었어.
젤리입니다, 젤리. <laughs> 네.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야, 이거.
1년 동안 감사합니다. 네. 거의 뭐 단장님. <laughs> 네. 20주년 맞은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20년이 <laughs> 왜 이렇게 제가 않습니다. 예.
네.
엊그제 온 것 같은데, 한 경기 한 경기 쌓이다 보니까 <laughs> 이런 날도 있네요.
제가 기억나는 순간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지금 이 순간인가요?
<laughs> MC와 함께 오늘도 이렇게 경기장에서 이렇게 즐겁게 한 게 제일 좋고, 예. <laughs>
오랫동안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아, 마지막 경기, 아니, 마지막 경기가 아니라. <laughs> 올 시즌 마지막 경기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예. 저는 20년 언제 합니까? 20년 할 수 있을지.
지금 10년, 지금 10년이지.
제가 16년부터 했어요. 8년 차죠.
아, 저기, 북강남.
장미부터.
예, 음악 자막 가겠습니다.
FC서울 보이는 라디오 FM 서울.
FC 서울!
잘 먹겠습니다. 최고.
있어야 되나?
네, 콜리더님 1년 동안 고생 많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선물. <laughs> 젤리. 젤리 맛있게 드세요. 1년 동안 고생했어.
빙고맨이다.
자, 하나 먹어. 선물이야.
고맙습니다. 준비됐어요, 우리 친구?
<laughs>
야!
오!
성공! 선물 주세요.
우와!
좋았어. 시작! 희망의 시작!
안녕 한번 해줘, 안녕.
갑니다. 슛! 안녕. 와, 아빠!
안녕.
아빠도 선물!
<laughs> 하나씩 나눠 먹어. 두 개 줄게.
아!
안녕 한번 해줘, 안녕.
준비됐어요?
<laughs>
생명 나눔!
우와.
희망의 시작! 갑니다. 슛!
안녕하세요.
아,
네?
저희 수호신 인스타그램 팔로우 하셨죠?
아빠.
당연하죠.
아, 그러면은 이따 보여주시고 지금 저희
자, 우리 국가대표 선수가 왔네요.
안 돼요.
우리 친구 몇 학년?
이거 줄 서야 되잖아요. 줄 서야 되잖아요.
만약에 이거 있으시면은 저희 승점 머플러 뽑아가실 수 있는 기회 드리니까요.
와, 승점 고맙구나. 랄랄라라라라. 아, 와, 너무 좋다.
저희 이번에 수호신 아무래도 홍보하려고 이렇게 지금
수호신데이. 우리 고생한 수호신들 제가 별건 아니지만 젤리 하나 맛있게 드십시오.
아빠.
감사합니다.
수호신 화이팅.
화이팅!
오, 이렇게. 안녕하십니까? 좋아. 안녕. 사진 찍어. <laughs> 자, 뿌이. 젤리 하나 먹어.
에?
젤리 친구랑 하나 가지고 나눠 먹어.
장현아. 네.
안녕 한번 해줘.
안녕.
<laughs> 우와, 깃발.
자, 할 수 있죠?
이거 한 번만 들어주시면 안 될까요?
우리 친구 준비됐어요? 우리 친구 몇 학년?
우와.
3학년.
우와.
할까?
우와. 아, 진짜 멋있다.
자, 구호 외치고 가요. 생명.
우와.
희망의 씨앗.
우와. 와, 이거 진짜 이거 무거운데. 와. 아, 멋지십니다. 보통 만들면 얼마나 돈이.
외치고 가세요. 세 명,
<laughs> 예.
가격이요? 사이즈마다 천차만별이긴 한데
희망의 씨앗, 희망의 씨앗 합니다.
한 2, 30만 원?
그래도 한 그쵸, 한 그래도 기본적으로 15만 원에서 20만 원.
네,
와. 이야.
여러분 저희는요 정부
한번 더.
찍어드릴게요, 제가.
국립장기조직 혈액 관련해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한 명의 장기 기증자가 무려 9명의 생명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우와, 뭐. 들어가면 여기다가. 오, 라면 짜!
우리나라에 또 장기 기증이라는 아주 좋은 제도가 있고요. 특히나 오늘 여러분들께서 현장에서 장기 기증을 또 옆쪽에서 부스에서 설명을 또 들어보실 수가 있고요.
아, 이거 선물이에요.
우리 오늘도 그렇고 장기 기증이라는 유일한 치료법을 기다리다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1년 동안 수고했어요. 우리 장외 이벤트. <laughs> 1년 동안 고생했어요. 자, 우리 올 시즌 고생한 친구들. 1년 동안 고생했어요.
어디 나간 거예요?
내 유튜브. <laughs> 오늘 사람 진짜 많아. 와. 아니요. 아, 오늘 사람 엄청, 여기서 만나네. 자, 선물 하나 줄게. 별건 아니지만, 1년 동안 응원하다 고생했으니까, 꿀 들어간 젤리, 꿀비 젤리 선물로 하나. <laughs> 화이팅! 자, 오케이. 간식.
아, 감사합니다.
고생했어요, 1년 동안.
어머, 저도 드릴 거 있는데.
네, 하나 더 줄게.
저 드릴 거 있어요.
꿀비 젤리. 나 뭐 주려고?
제가 아르바이트 친구들 다 주려고 한 거라.
오, 나도 알바해야겠다.
좋죠, 복지 좋죠.
역시, 응?
복지 괜찮죠?
복지 괜찮네. 오케이. 팬파크 찾아주신 우리 팬분들에게 한마디.
한 해 동안 부족한 점 많았던 저희 팬파크를 많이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내년에는 더 발전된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케이. 안녕, 팬파크. 내년에.
내년에 몰라요? 있을지 없을지.
<laughs> 오케이.
네? Muito bem.
안녕하세요. 아, 1년 동안 응원한다고 고생했으니까. 우리 저기 아들들 젤리 하나 줄게, 선물로.
감사합니다.
<laughs> 화이팅!
감사합니다.
화이팅!
<laughs> 오늘 마지막 날이라 팬분들 굉장히 많이 만나고 있습니다. 좋네요. 오 예.
아닌 거 이거 공식 트레이딩.
아, 공식 트레이닝 카드. 오케이. 저도 선물 하나. 1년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젤리 하나. 꿀젤리예요. 맛있게 드세요. 네. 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산에서 선물 하나 드려야겠네. 응원하신다고 1년 동안 고생했으니까 제가
포항전 때 왜 안 오셨어요?
다른 일이 원래 잡힌 일이 있어가지고. 자, 우리 친구들 젤리 하나씩 먹어.
어머, 저희가 드려야 되는데.
그래, 너희도 하나씩 먹어.
감사합니다.
나눠 먹어. 안녕. 서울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깃발 만든 거야? 와, 대단한데.
기성용 김밥 맨날 들고 다니죠.
안녕. 인사 한번.
안녕하세요.
1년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1년 동안 가장 기억 남는 경기가 있다면?
저는 지난 대전전이요.
대전전?
네, 이번에 홈에서 5분 만에 두 골 먹혔을 때.
최근에?
네.
근데 우리 따라갔잖아.
저 근데 마지막에 또 역전당해가지고.
김현웅한테 먹은 거.
그러니까요.
그게 기억 남는다고?
너무 충격적이었어가지고.
오케이. 자, 오늘 달달하게 젤리 하나, 천연꿀이 들어간 젤리입니다.
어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서울 화이팅 한번.
화이팅!
오케이. 뭐야. 서로와 서로가 해. 잠깐만, 우리 피디님 고생하셨으니까 젤리 하나. <laughs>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1년 동안 FC서울 수고했습니다. 화이팅! 가자, 가자, 아시아로 가자! 네, 즐거웠어요. 피디님도 고생 많았어요. 빨리 끝나고 편집하세요. <laughs> 안녕! 화이팅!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젤리 30개, 40개 갖고 왔는데 다 썼어, 젤리. 이제 없어. 현숙 수고했어, 1년 동안. 안녕.
또 내년에 봐요.
내년에 봐요. 안녕. 하정 수고했어요. 안녕. 자, 이제 그라운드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FM 서울 마쳤고요. 우와! 우와! 잘 먹겠습니다. 밤 태우셨네. 우와! 아니, 빨리 가야지. 오늘 바빠. 지금 가야 돼. 아니, 할 일이 있어. 할 일이 있어. 여기다, 여기 열어봐. 여기 열어봐. <laughs> 예.
얼른 넣어, 얼른 넣어.
잘 먹을게요. 시드 고생했어. 이따 삐끼삐끼 해야 돼. 자, 우리 시드도 20년 넘은 거 아닌가? 20년 아닌가? <laughs> 감사표 안 받나? 서울이 고생했어. 서울이 은퇴식 아니야? <laughs> 어? 자, 한 시즌 고생했어, 서울이. 삐끼삐끼 한번 해줘. <laughs> 오, 좋았어.
승리를 부르는 K리그 FC 서울의 스타팅 11을 소개합니다.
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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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류첸코! 루카스. 자, 우리 모두 머플러를 높게 들고 진군가를 함께 외치겠습니다. 날아올라 그대여 함성 속의 전장이 거친 숨결 그대여 앞을 향해 진군하라 차오르는 열정 피 끓는 두 오늘 두 발에 가득 담아 영광에 함께 우리의 서울. 여기로 가야지. 우리를 향해 FC 서울. 오! 저 박주영.
빨리 나올라는 거죠.
나 지금 옷 갈아입었어. 서울! 서울! 아! 큰 목소리로 함께 외치겠습니다. 함께 골!
아!
좀 어쩌지?
얼마나
아니 나중에 갑자기
어.
자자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감스트가 왔습니다. 제가 감스트 예전 리버풀 몰카 사회 봤었습니다. <laughs> 되게 옛날이네요. 선물 갖고 싶으신 분들 소리 질러! 서울의 봄을 향하여. 오케이, 가자. 아, 가자. 아, 조용히. 아, 조용히. 오케이. 그냥 때려버려 그냥. 린가드 선수에게 박수와 환상! 오케이. 아, 근데. 자, 우리 한 번 더 목소리를 모아보겠습니다. 다 함께 고!
홈경기 총관중 50만 1,091명을 달성하며 K리그 역대 최다 관중 신기록을 달성했습니다.
박수! 머리 위로 박수! 박수는 머리 위로! 아! 아! 자, 잠시 후 FC서울 선수들이 함께 오늘 열심히 응원해주신 팬 여러분들께 인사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선수들 잘했다고 박수 한번 힘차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선수단 다 오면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팬 여러분들께 인사! 네, 감사합니다. 노래 끝나면 하려고 하는데. 인사! 서울! 더 좋았어. 오. <laughs> 아, 감독님, 저 악수라도 한번. 서울 아나운서입니다. 네. 예전에 그 리버풀 목욕할 때 제가 사회 봤었어요. <laughs> 오, 20주년 경섭 형맨 축하해요, 맨.
감사합니다. 무거워. 아유, 감사합니다. 예, 은퇴식 아니죠.
<laughs> 아, 꽃도 와, 멋있습니다, 형맨.
<laughs> 또 불러주세요. 아, 예, 꽃도 받았어요. 우리 MC는 또 역시 사인 세례 오늘.
아, 아닙니다.
아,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올해 마지막 마이크를 내려놓습니다.
마이크.
경생도 내려놓으시죠.
제 마이크 오늘 안녕. 쉬고 있어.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아, 안녕하세요. <laughs> 오랜만입니다. 네. 화이팅!
혹시 제 선수들 나와요?
선수들 여기 이쪽 안 나오는데 선수들?
네?
선수들 여기 안 나와요. 선수들은 더 지하인데? 안, 야, 내 거 받아서 뭐해? 어? 내 거 받아서 뭐해?
아저씨가 받아서.
사인해주세요. 해주세요.
네.
사인해주세요. 제 거예요. 저.
야, 너, 내, 아저씨 누군지 알아?
네, 아나운서요. 아, 뭐래, 아저씨, 저 사인해주세요.
아, 그래.
저랑 사진 찍어요.
좋아해줄게. 너희들 오랫동안 기다렸는데 아저씨가. 아, 네, 저랑. <laughs>
잘생겼어요. 저랑 사진 찍어주세요. 아저씨 잘생겼어요.
야, 거짓말하지 마.
아, 진짜요?
빙고맨 유튜브.